그리고 오늘 그리고 오늘 되게 기분 좋은 날이에요.
왜요?
오늘요?
설을 맞이해서
아.
네.
딱 방송이 타이밍이 굉장히 좋아요.
어.
오늘 우리 통키 시청자들한테 큰 선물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뭐야?
오늘 일단 경기들이 어, 오늘은 집문서 차키 한번 던져야 돼요.
네. 할만해요.
아, 어,
아유,
네.
어, 오늘 던져야 되는 거 아시죠, 여러분들?
아유.
네.
예.
어, 위험한데?
아니, 내가 이 주 동안 지금 내가 하라는 대로 여러분 다 했지?
<laughs> 아, 아, 정말?
지금 다들 지갑 둑둑할 거예요. 집문서 던진 사람들은 집 하나씩 샀을걸? 차도 하나씩 사고.
<laughs> 어.
어, 오늘, 오늘 다들 잘 맞춰갖고, 어?
네.
오늘 부모님들한테 추석 선물로 추성훈 하나씩 보내줘.
<laughs> 야, 좋네. 어, 좋네.
그럼! 그래도, 아유, 그죠.
추석, 어, 추석이 아니라 설이지, 참.
어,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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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나도 추석인 줄. 어.
추성훈 하나씩 던져.
어, 좋겠다, 진짜.
어.
오늘 세뱃돈 픽인가요?
당연한, 아, 오늘은 세뱃돈이 아니라 집 한 채씩 사는 픽이야.
어. <laughs>
<laughs> 새해 맛.
어.
케이씨씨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만, 요거 너무 어려운 경기 아닌가
네.
요거 한번 풀어줘, 용환이, 이거.
싶어요.
어,
음.
어.
모비스랑 케이씨씨는 모비스가 워낙 잘 나가는 팀이기 때문에 모비스로 많이 보실 거예요.
네.
하지만 이 경기도 조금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한 게 모비스의 직전 경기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최근 페이스가 분명히 떨어졌어요.
떨어져.
그럴 수밖에 없는 게 주전 선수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 팀이거든요.
안 풀려요.
어.
음.
그래서 요 경기도, 요 경기도 굉장히 편안하게 우리 여러분들 그냥 오늘 집문서들 이렇게 던져놓으면은 묶어서 집문서 하나 딱 던져놓거나 아니면 차키 하나 던져놓으면은 어, 이번 어, 설에 부모님들한테
음. 어.
네.
어, 추성훈 하나씩 보내줄 수 있어요.
<laughs> 좋은 선물 하나씩.
<laughs> 아, 나도 받고 싶다.
어,
네.
어, 케이씨씨. 그러면 해, 어.
에이, 에이 및 결장이야?
에믹 결장이라던데.
저 기사가 뜬 건가요? 일단 확인을 해볼게요.
그러니까 어.
저희도. 네.
음, 뭐야, 진짜.
이런 얘기가 달라지지.
아니, 그 얘기 못, 못, 못 들었는데.
음.
네.
음.
조심해, 조심해.
어.
몰라. 정확한 정보만 믿고 갈게요.
일단 기사가 뜬 거는 없거든요.
최신순 한번 볼까요?
위원님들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래.
최신순. 저 뉴스에서 어, 최신순 한번 볼게요.
어. 아니야, 지나가는 나그네래.
아, 그래요?
낚였어, 낚였어.
어, 낚였어.
씨.
어, 낚였어.
낚였어요? 예, 예.
네.
저희 어그로 끌렸어요.
<laughs>
<laughs> 어.
확 링김이 확 씨부러 개, 개, 확 씨발. 거, 저 누구야? 그거야. 야, 작가 저 찾아갖고 강퇴시켜.
<laughs>
<laughs>
네.